네, 지금 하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새벽 6시가 지났는데 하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쌓여 있고 아직은 많이 쌓이지 않았네요. 싸대기 같은 지금 눈이에요. 그래서 눈이 이렇게 휘날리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눈이 내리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완전 겨울이죠. 오늘 눈에 미끄러지지 않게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출근하는 사람들도 있고 쉬기도 하고 그럴 텐데, 쉬는 사람은 눈을 맞으면서 즐겁게 쉬셨으면 좋겠고, 출근하는 분들은 눈에 미끄러우니까 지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간 눈이 오고 16강 올림픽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더욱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창신숭인 마을 탐방로길에 창신초등학교 앞에서 종로아지트TV 이오연 캐스터였습니다. 행복하세요.